야, 근데 향 개좋지 않냐? 피치민트. 신상. 야, 나 카페라떼. 실내 흡연 안 된다고? 이거 야, 전자담배야. 안 된다고요? 아, 진짜 씨. 나와서 피울게요. 야, 액상 있는 사람 없어? 아, 진짜 씨. 여친하고 싸웠다고? 뭐 때문에? 야, 그거는 네가 남자의 자질이 존나 부족해서 싸운 거야. 하, 뭐 그런 것 때문에 싸우냐. 네가 존나 잘못한 거야.